갈라디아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아멘. 우리 신앙은 하나님 관계와 이 사람 관계 속에서 잘 세워질 때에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지고 행복하고 좋은 신앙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우리에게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음성이 사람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특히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분들을 잘 세워드리는 것이 내가 행복해지고 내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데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아 길러보면 항상 우리가 기도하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또한 우리에게 자녀들은 부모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성도들은 목회자를 위해서, 말씀 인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찬양 인도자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항상 담임 목사와 사모, 그리고 말씀을 선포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우리 자신이 말씀을 잘 듣도록 마음밭을 준비하는 거 중요하고, 또 말씀이 잘 선포돼야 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 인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갈라디아의 교회 보면 지금 여러 성도들이 바울을 원수로 삼고 있습니다. 바울이 누굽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세웠던 사람입니다. 근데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이간질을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께 배운 것도 없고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고 어, 그 사람 사도가 아니야. 의롭게 되는데 예수님을 믿는 것뿐만 아니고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돼. 거짓 교사들이 이렇게 속삭이고 가르칠 때에 그들이 나중에는 바울을 원수로 생각할 정도로 관계가 안 좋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그들이 바울을 위해서 좀 많이 기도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항상 깨어 기도하면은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으로 돌아오라고 참말을 하니까 원수가 되었느냐. 바울을 그들이 지금 원수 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참 기가 차지 않습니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경험하고 은혜 받고 나서 그렇게 행복해하고 그렇게 좋았던 사람들, 첫사랑을 경험했던 사람들인데 바울이 떠나 있으니까, 거짓 교사들이 와서 속삭이니까 거기에 넘어가서 바울에 대해서 안 좋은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기도하지 않으면 계속 원수 사단은 속삭입니다. 사람 관계를 이간질하고 사람 관계를 깨뜨리게 만듭니다. 부모와 자녀 관계를 깨뜨리게 만들고 선생님과 학생 사이를 깨뜨리게 만들고 목회자와 성도 관계를 계속 사단은 깨뜨리게 만듭니다. 이 관계만 깨뜨리면 그들이 사단의 나라를 만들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원하는데 거짓말도 계속 듣다 보면 어떻습니까? 처음엔 아니라고 그래요. 나중 가면은 어? 그럴 수도 있겠네. 그 다음에 가면 거기에 넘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전 정권부터 시작해서 계속 여기 프레임이 지금 넘어가고 있잖아요. 예, 나치 정권 때 독일에 괴벨스라는 그 선동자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그 사람이 선동합니다. 거짓말합니다. 아이, 그럴 리가 없지. 또 반복해서 계속합니다. 세 번, 네 번 계속하면 그 다음에는 그 독일, 똑똑했던 독일 백성들이 다 넘어갔습니다. 나치, 히틀러에게 다 넘어갔어요. 이 사람이 이렇게 감정적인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약하단 말이에요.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바울을 사랑했습니까? 바울이 안질이 있으니까 눈이라도 빼어주고 싶다고 했어요. 서로 눈 빼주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떠나 있으니까 영적 지도자인 바울을 왜 기도하지 않으니까 바울과 관계가 좀 깨어진 모습이 볼 수가 있어요. 얼마나 바울 사도가 이 편지를 쓰면서 가슴이 아프고 가슴이 저려왔을까요? 여러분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그들이 누굽니까? 거짓 교사들이죠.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래야지 의롭게 된다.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거짓 교사들. 그들이 너희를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에요. 열심을 내면 뭐 하겠습니까? 거짓 복음 가르치겠죠. 바울과 성도들을 이간시키겠죠. 그들이 열심 낼수록 성도들은 피폐해져 갑니다. 지금 서구교회도 보면 세속의 물결이 교회를 덮어버렸습니다. 이성주의가 성경을 덮어버렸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영으로 기록된 것이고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이해해야 되는데 철학으로 성경을 해석하고 세속 문화가 교회를 침투하고 결국 서구 사회는 뭐 교회들이 거의 다 무너졌죠.
한번 웨일즈를 방문한 적이 있는데 정말 교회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동네마다 교회들이 거의 다 있는데 웨일즈를 가보니까 어떤 동네는 교회가 몇 개씩 있어요. 이반 로버츠가 부흥운동을 했던 그 웨일즈, 이반 로버츠를 통해서 웨일즈의 부흥이 평양 대부흥으로 왔고 또 미국의 대부흥을 가져왔고 엄청난 일이 일어났죠. 지금 가보면 교회들이 거의 다 비어 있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세속이 교회를 침투한 것입니다. 교회는 세속의 원리로 작동되는 데가 아니에요. 교회는 신정정치를 하는 곳이고 민주정치와 공화정치가 보완하는 겁니다. 교회는 민주정치가 주가 아니에요. 이걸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 같아요. 다수결로 모든 걸 결정하는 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먼저예요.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회의를 하더라도 하나님의 음성이 뭘까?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이 뭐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지? 이걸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저희 교회 초창기에 재직회를 했더니 손을 엄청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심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니까 자기들이 전에 다녔던 교회 이야기를 의견으로 내더라고요. 이게 뭐지? 이 교회 맞나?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왜 자기들 이야기하지? 왜 자기들이 다녔던 교회 이야기를 하지? 저 고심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어, 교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첫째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교회인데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하나님 깊이 기도하고 어, 그 다음 재직회 때 너도 나도 손을 들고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러분, 일주일 내내 기도하고 어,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드는 분만 손 들고 계시고 나머지 다 손 내리세요 그랬더니 백 퍼센트 손 내리더라고요. 그날 아무도 말하지 않았더라. 제가 깨달은 큰 깨달음이 있어요. 아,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이야기하기보다 자기 속에 있는 생각과 감정을 이야기하기를 원하는구나. 그럼 교회는 큰일 나거든요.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죠. 공동회의를 하더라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는지 들어야 되고, 당회하더라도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되고, 재직회 하더라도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되고.
회의보다 더 중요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를 다 바꿨어요. 당회가 아니고 당회 기도회, 제직회가 아니고 제직 기도회, 공동의 아니고 공동의의 기도회. 어, 저희 교회는 이름을 다 바꿨는데요. 기도하는 게 중요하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게 중요하죠. 지금 여기 나오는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은 지금 속아 넘어가고 있어요. 거짓 교사들이 그들, 그들에게 열심을 내는 것이 좋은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그들이 뭘 한다는 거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너희를 이간시킨다. 거짓 교사들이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어떻게 해요? 이간시키고 있어요. 분리하고 있어요. 바울을 원수로 만들어가고 있어요. 바울이 그런 사람입니까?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잡혀서 평생 목회 전선에서 수많은 제단을 세우고 수많은 교회를 세웠는데도 거짓 교사들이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 성도를 이간시켜가지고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이간시키는데 그들이 지금 열심을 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기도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안 좋은 사람들이 계속 안 좋은 얘기를 해가지고 영적 지도자와 성도들을 이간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정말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번에 안필용 권사님과 심영량 권사님이 이제 은퇴하시는데, 어, 뭐 그 뒤에도 계속 사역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참 이 두 분과 같이 제가 목회 현장에서 어, 제가 생각만 해도 늘 고맙고, 이분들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목회자를 위해 기도하고 항상 중심을 세우고 성도들을 화평케 하고 또 뒤에 물러서 계시고, 제가 볼 때는 운화교회에 가장 모델이 되는 권사님이 저는 안필용 권사님과 신명량 권사님 아닌가. 사실 저는 그렇게 이분들을 존중했고 어, 참 귀한 분들이에요. 정말 귀한 분들이에요. 어, 우리 권사님들 한 오십여 분 계신데 다 귀하지만은 어, 이분들이 참 좋은 모범을 보여준 데 대해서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많은 권사님들이 이 두 분 권사님을 따라갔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저는 평소에 참 많이 가졌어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도 있지만은 어, 제가 하나님의 목회자로 봤을 때 사임분들 교회에 참 덕을 많이 끼치시고 어, 정말로 기도하시고 정말로 사람들을 세워주시고 어려운 일 있으면 늘 앞장서시고 상 받을 일 있으면 뒤에 숨으시고 어, 정말로 아름답게 사셨어요. 하늘의 상이 크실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두 분을 본받으면 좋겠어요. 특히 권사님들은 두 분을 본받으면 좋겠어요. 항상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시잖아요. 항상 제자리에 계시잖아요. 우리 안필영 권사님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두 번씩 금식을 하셨어요. 연초에 일주일, 여름에 일주일. 오랫동안 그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 교회를 건축할 때는 슈퍼에서 일하시고 또 열두 시 되면 지하에 가셔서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언제 주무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다시 일하시고. 그래서 한번 다치셨는데도 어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파서 아이 권사님 빨리 나야 되는데요. 아이고 하나님 고치실 겁니다. 목사님 염려 안 해도 됩니다. 저보다 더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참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어, 생각할 때마다 에, 참 감사하고 어, 참 기뻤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인생에 가장 안 좋은 사람이 누구냐? 목회자와 성도를 이간시키는 사람입니다. 절대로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명확한 증거에서도 덕을 대게 해야 되고요. 증거도 없는 걸 갖다가 막 떠들고 이러면 안 됩니다. 본인이 제일 손해봅니다. 본인 영적으로 안 좋습니다. 떠드는 소문 가지고 자기가 막 얘기해버리면 교회에 많은 손해를 끼칩니다. 즉 거짓 교사들이 바울과 성도 사이를 이간시키고 있어요. 거짓말하면서, 복음 아닌 얘기를 하면서 바울은 사도가 아니야. 예수님과 같이 살았나? 그런 바른 복음을 안 전했어. 우리 거짓 교사들이 바울을 내치는 것입니다. 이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목회자를 여러분들이 위해서 기도하시고 항상 좋은 관계를 맺으세요. 여러분 자녀들이 목회자와 좋은 관계를 맺게 하세요. 그래, 여러분 자녀가 삽니다. 속에 안 좋은 게 있으면 말씀이 안 들어가요.
내 마음에 하나님 관계만 잘 되면 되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사람을 통해 됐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사람, 마을장들, 셀 리더들, 말씀이 흘러가는 라인을 막으면 안 돼요. 그럼 큰일 납니다. 본인 영이 죽어버려요. 시들어버려요. 자신이 죽는 일을 뭐하러 합니까? 지금 이 교사들이 그러고 있는 거야. 자, 십팔 절 읽어볼까요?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좋은 일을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좋은 일을 위해서 열심으로 사모해야 돼요. 좋은 일을 위해서. 성도 간의 관계를 세워주고 목회자와 성도 관계를 이어주고 세워주고 그래야지 사람의 영이 삽니다. 관계가 깨지면 영이 살 수가 없어요. 말씀 전하는 사람과 절대 관계를 여러분들이 상한 마음을 갖는다든지 안 좋은 말을 한다든지 이간질하면요 큰일 납니다. 내 영이 죽어버려요. 설마 그렇게 했나 싶은데 이거 뭐 한순간에 죽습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그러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바울은 지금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자, 우리 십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나의 자녀들아. 아, 바울은 그런데도 어떡합니까? 성도들을 나의 자녀라 하면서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 원한다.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자, 이렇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거짓 교사들에게 속아가지고 그들이 이간질하는 데 속아가지고 바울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바울을 원수로 생각하고, 그래도 바울은 어떻게 해요? 그래도 내 자녀라는 거예요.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지기를 원해요. 다시 회복되기를 원해요. 다시 그들이 바울이 가면 눈이라도 빼어주기 원해요. 바울이 눈 빼달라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바울을 사랑함으로 그들의 신앙이 회복되기 원해요. 첫사랑이 회복되기 원해요. 여러분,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목회자가 아, 목회자 사랑해주세요, 뭐 섬겨주세요, 그게 포커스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함으로 여러분의 영이 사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돼요. 저는 삼십구 년 동안 목회를 해봤잖아요.
목회자를 잘 섬기면 자신이 삽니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아, 목회자가 또 자기 뭐 대접 받으려고 그러나? 아, 그럼 뭐라고 목회자라고 했어요? 목회자가 얼마나 어려운데요? 세상에 목회자보다 더 어려운 사람이 어디 있어요? 대신동에 서울의대를 나온 한 분이 이제 목회자가 됐어요. 내과 의사입니다. 저를 만나고는, 아, 목사님, 의사하는 건 쉬운데 목사가 왜 이렇게 어려워요? 아, 의사도 쉬운 거 아니잖아요. 직업적 의사가 지금 제가 볼 때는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생명을 다루는 거잖아요. 그런데 의사는 쉬운데 목사, 목회자가 왜 이렇게 힘드냐고. 전문 영역 가운데 목회보다 더 전문 영역이 없어요. 성도들은 뭐, 아이고 목회자가 뭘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하기 쉬운데 성령의 기름 부음 있는 말씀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만만치 않습니다. 목회자의 마음이 감정이 상하고 목회자의 마음이 힘들고 하면 좋은 말씀이 나올 수가 없어요. 아, 목회자 네가 알아서 하지 뭐 또 우리가 뭐라고 하든가 네가 알아서 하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 안 됩니다. 사람 똑같습니다. 어, 바울은 다시 그들이 회복되길 원해요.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해산한 수고를 다시 하겠다고요. 나는 니들이 다시 복음 듣고 너희들이 회복하도록 내가 해산한 수고를 하겠다. 참 바울의 아름다운 마음이죠. 자, 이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바울은 언성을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의욕이 있다. 니들이 왜 그 거짓 교사들의 이야기를 듣냐 이거죠. 나하고 니들 사이를 이간질하고 있는 그들의 그 이야기를 들으면 어떡하냐 이거야. 이제 그렇 들으면 안 돼. 나는 니들이 회복되기 정말 원해. 해산한 수고할 거야. 니들이 회복되어서 니들을 만나고 싶어. 저 그 얘기예요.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정말 간절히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어, 여러분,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을 존중하십시오. 어, 제가 개혁학교 교사들에게 교사 주리려면 작은 거라도 표현하십시오. 이거는 뭐 교사들을 세워주임으로 어떻게 해요? 여러분, 자녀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학교 교사들을 잘 세워주면요, 여러분 자녀가 잘 됩니다. 아이고 뭐 교사들은 의무가 있으니까 지 알아서 해야지. 부모가 잘하면 교사들이 또 다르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연재 선생님이라는 분이 저를 너무 사랑해 주는데, 그것이 제가 교회, 어, 학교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갖는 계기가 됐어요. 선생님들이 참 저를 사랑해 주더라고요. 공부하는 게 너무 재미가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저를 안 좋게 해버리면 제가 공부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교사를 북돋워 주세요. 요새 보면 그 뭐 서초구에도 그 교사 자살하는 사건이 있는데, 요새 보면 학생 인권조례에서 학생만 강조를 했어요. 아, 교사 인권이 더 중요하죠. 부모가 교사 인권을 소중히 여겨야지 자기 자녀가 복을 받는데, 오히려 막 부모가 막 교사한테 압력을 가하고, 그럼 어떻게 돼요? 제일 먼저 자기 자녀가 중요한 거죠. 교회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교사를 귀하게 여기고, 어, 마을장 쓰리를 귀하게 여기고, 우리 장로님들을 귀하게 여기고, 말씀을 이끌어가는 사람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게 내가 사는 길입니다. 내가 복을 받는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